안녕하세요. 채화 후 저온보관 기간에 따른 알스트로메리아 절화 수명의 연구에 대한 발표를 맡은 전남대학교 원예학과 석사과정 임지민입니다. 본 연구는 채화 직후 사 도씨 저온보관 시기에 따라 달라지는 알스트로메리아 절화 수명의 차이 규명을 위해 수행되었습니다. 실험 재료는 전남대학교 화훼 실험실에서 재배되고 있는 알스트로메리아 교잡계통 씨 이백육십구 한해라가 사용되었습니다. 채화 후 화경장이 사십오 센티미터가 되게 사선으로 절단한 다음 백 밀리리터 실린더를 랩으로 덮은 후 절화 수명을 측정하였습니다. 절화 수명 종료일은 꽃밥이 터진 시점으로 하였으며 꽃밥이 터진 후 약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관상가치가 더 있다고 봅니다. 처리구는 채화 직후 실온 저장, 채화 직후 사 도씨 저온 저장, 세 시간 후 사 도씨 저온 저장, 여섯 시간 후 사 도씨 저온 저장으로 설정하였습니다. 연구 결과 채화 직후 실온 저장을 한 처리구의 절화 수명의 평균은 육 점 칠 일이었고 채화 직후 사 도씨 저온 저장을 한 처리구의 절화 수명의 평균은 팔 점 구 일이었으며 둘 사이에 고도의 유의한 차이가 있었습니다. 채화 직후 사 도씨 저온 저장을 한 처리구의 절화 수명의 평균은 구 점 이오 일, 세 시간 후 사 도씨 저온 저장을 한 처리구의 절화 수명의 평균은 구 일, 여섯 시간 뒤 사 도씨 저온 저장을 한 처리구의 절화 수명의 평균은 팔 점 오 일이었습니다. 세 개의 처리구를 one-way ANOVA한 결과 이들 사이에 유의한 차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. 생체 중간물 흡수량은 처리구 사이에서 유의한 차이점을 보이지 않았습니다. 본 연구 결과 알스트로메리아 한해라는 수확 직후 사 도씨에서 저온 저장하는 것이 절화 수명 증가에 효과적입니다. 채화 후 시간차를 두고 사 도씨 저온 저장하는 것은 처리구 별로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